네, 안녕하세요. 마이클입니다. 자, 오늘 제가 뭐 알려드릴 거라고는요. 어, 제가 이제 내일부터 여행을 가요. 예. 여행을 가서 아마 언제 들어오더라? 그게 십사 일까지 여행 갔다 오기 때문에 한 십오 일에서 십육 일? 그 사이에 다시 영상이 올라올 거고요. 어, 그리고 둘째로, 음, 제가 한번 샌드박스에 한번 지원을 해보려 합니다. 예, 여기까지 끝이고요. 이렇게 소식만 알려주면 재미없죠? 예, 그러니까 오늘 파쿠르를 가져왔습니다. 예, 어, 아울시티란 파쿠르이고요. 어, 아울시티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울시티이고요. 예, 그럼 규칙을 읽어보죠. 자, 아울시티 파쿠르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축하인가? 아, 잘 오셨습니다. 자, 여기는 다섯 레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울시티의 노래를 기반으로 이 파쿠르 만들었대요. 자, 게임 모드 투에서 하고요. Only skip jumps is have to. You will have to type kill. Kill로 체크포인트로 돌아올 수 있고, 이, 이 금 가마판이 체크포인트래요. 이거 이제 얼마나 죽었는지 알아봐야 되니까, scoreboard, 음, 어, 좋았어. 자, 네, scoreboard, 네, 사이드바의 죽은 횟수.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Let's go! 음, 우선 첫 번째 단계 strawberry인데, 어, 에이, 마인컬 파쿠르를 못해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점프. 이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할 수 있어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예, 오, 렉. 어, 예. 아이, 아이, 에이, 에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오, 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무리 파쿠르를 못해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점프. 아. 예. 음. 아, 아, 누가 뭐래요? 아, 아, 파쿠르 못할 수도 있죠. 에. 예.
죽었다 쳐요. 네, 아무, 아니, 아무리, 아무리 못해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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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 정도는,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에이. 아무리 마인커리어도 이 정도는, 아, 렉. 되게 어려운데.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아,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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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파쿠르 못하긴 하지. 아니, 제가 파쿠르를 그렇게 많이 못하진 않, 아, 몰라. 그냥 하겠습니다. 에이, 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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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바꾸면 돼, 생각을 바꾸면 돼. 마인컬 이런 파쿠르는, 에이, 쉽게 깨죠, 마인컬은. 점프! 그렇지. 마인컬 쉽게 깹니다. 오, 뭐야, 카펫이네. 이런 파쿠르 쉽게, 마인컬 이런 파쿠르 쉽게 깹니다. 아, 렉 걸렸어요, 렉 걸렸어. 아, 아직 봐봐, 아직 아홉 번밖에 안 죽었습니다. 이런 파쿠르 쉽게 깹니다, 마인컬. 아, 이번 스테이지 너무 렉 걸리는데요. 점프, 점프. <laughs> 저, 두 칸 이상 왜 가지 못하니? 왜 가지 못하니? 점프, 점프. 음. 점프. 렉 걸린다니까요, 저거 뭐야. 아, 저 깼을 때 나오는 맵인가? 어, 아, 아, 시작부터 네 칸 점프야. 아, 네 칸, 네 칸 점프인 게 문제예요. 점프, 점프. 아, 아, 아! 점프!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하고. 끝까지 점프. 아. 초반에 먼저 마, 너무 많이, 초반에 먼저 많이 가, 초반에 먼저 갑자기, 갑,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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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싫어졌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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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 정신에 집중해서. 잠깐만요.
몹 spawning 끄, 아, 끄고, 어, 저 소, 소들 걸리적거리는데 일단 갈게요. 왜 밤 되니? 다음에 어, 또 밤 안 되게 설정하고 갑니다. 하나, 어, 제발 깨고 싶어요. 제발. 까. 저 여, 여기 아까, 아까 몇 번 죽었었죠? 여기서만 한 이십 번 죽은 것 같은데. 하... 예. 아, 얍, 얍. 점프, 점프. 나 초반에만 성공하면 돼. 초, 초반에만 성공하면 돼. 초반에만. 초반에만 성공하면, 초반에만 성공하면 뒤에는 쉬우니까. 초반에만 성공하면 뒤엔, 초반에만 성공하면, 저기요. 스킵, 스킵, 스킵권 하나 사용했습니다. 스킵권. 예. 스킵권. 스킵권, 얍. 예, 스킵권 사용했습니다. <laughs> 스킵권 사용했다. 이야. 점프, 점프. 스킵권. 에, 스킵권 있었어요. 에, 스킵권. 스킵권 있어. 오, 갑자기, 오, 렉, 렉 때문에 죽는 줄 알았네. 스킵권 있다니까요. 파쿠, 오, 오, 뭐야. 오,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제가 좋아하죠. 얍. 사, 사다리 진짜 좋아합니다. 사다리 하나 진짜 잘, 잘할 수 있어요. 오케이. 사다리는 제가 잘할 수 있고요. 점프. 사다리 하나만 잘할 수 있고요. 그렇죠. 마트롤이에요. 그렇죠. 얍. 아.
어이, 에이, 타임머신! 예, 에, 에, 말트롤이에요. 맞죠? 뭐야, 사, 어, 딸기다. 아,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아, 아, 뭐야. 떨어져야 돼? Dropper! 다음에, 다음이 어디죠? 어, 오케이. 어, 어, 뭐야. 넥스트 레벨. 야, 여러분, 일 레벨 깼어요. 버튼? 갑시다. 자유를 찾아. 아, 아이, 시원해라. 자, 어, 얍, 얍, 얍. 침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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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여기, 아, 잠깐만. 킬로 칠게요. 아이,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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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g이야, lag이야. 봐봐봐, lag 걸리잖아. 야, 점프. 점프. 아. 아. 지금. 아, 뭐 해야 되지? 스킵권 써야 되나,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점프. 아, 저 이런, 야! 이런 파쿠르 싫어요. 점프. 스킵권! 이얍. 이, 이거라도 하자, 이거만. 이거, 이거만이라도 하자. 오케이. 네, 스킵, 스킵권 썼고요. 점프. 아, 마트롤이야. 이거, 이거 못하면 어떡해. 이거 못하면 어떡해. 아, 렉 걸려. 이거, 이거, 이거 번 거 렉, 이번 거 렉이었어. 이번 거 렉이었어. 점프. 오케이. 이얍. 아, 파, 파쿠르 맵. 아, 이럴 거면 그냥 스카이워즈 파쿠르나 할걸. 아니, 스카이, 하이픽셀에 있는 그 파, 파쿠르들. 저기요? 제가 너무 못하니까 버프 하나만 겁시다. 버프 하나만.
버프 하나만 걸, 버, 버프 하나만 겁시다. 저 버프가 걸렸는데도 못해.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버프빨, 버프빨. 이야, 오, 오, 버프빨 받았다. 버프빨, 버프빨. 어, 이렇게 해서 버프빨. 오케이, 버프빨이죠? 개꿀이죠? 이얍. 아, 자, 저 파쿠르 너무 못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시청, 시청자들은 이해해 주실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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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시청자들, 아니, 시청자들이래. 시청자들은 예, 마음이 넓으셔서 이해해 주실 거야. 점프. 이게 파쿠르를 못하는 마컬이 고통받는 모습을 안 좋아하실 거니까 신속 버프 이해해 주실 거야. 네, 이해해 주실 거야. 이해해 주실 거야. 이약. 점프. 오케이. 스테인드 글라스. 네, 네. 오. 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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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거, 이거 진짜 죽었다. 예. 어. 어, 잠깐만. 어, 이제 키를 칠 필요가 없어졌어요. 높은 곳에서 떨어져 죽기 때문에 키를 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개꿀이에요. 네. 점프. 네, 키 칠 필요 없고. 잠깐만요. 음. 자, false니까 command block. 어. 아, 이가 아니야. 영이야. 버프도 너무 심해지면 안 되니까. 오케이. 자, 갑시다. 잠깐만, 렉, 렉이 더 걸리는데 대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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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나는 이 맵을 꼭 깰 거예요. 점프, 점프. 이 맵을 깰 거예요. 깨자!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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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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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제발, 제발. 점프! 아, 오케이. 맞죠? 점프? 뭐야, 이것도.
점프. 아, 아예 렉이야, 얘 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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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야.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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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어휴, 망할 lag. 어, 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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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거의 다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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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아, 뭐야. 아, 다시 해야 돼. <laughs> 아, 죽음 카운트는 안 돼. 죽었네. 괜찮아요. 네. 이야. 오, 떨어질 뻔. 아, 떨어졌네. 야, 점프, 점프. 아, 렉! 아, 예. 저기요? 아, 아, 진짜 컴을 빨리 바꾸든가 해야 돼, 이거. 아, 노트북이어서 그런지 똥컴이야. 아야. 아, 근데 이 노트북도 사실 다른 사무용으로 보면 괴물이에요. 근데 제가 게임을 해서, 제가 게임을 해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거지, 원래 사무용으로는 괴물입니다. 아, 그나저나 이거 아직 이 레벨이에요. 삼 레벨 언제 가죠? 아, 오 레벨까지 언제 가죠? 한 시간은 걸릴 것 같은데요? 벌써 이십이, 이십삼 분이나 찍었어. 아, 이십삼 분 동안 아직 스테이지 일 스테이지밖에 못 깼다는 거잖아. 원래, 야, 야. 정정합시다. 이제 일 레벨당 스킵권 하나씩 정정하고요. 네, 다시 거의 다 왔죠? 거의 다 왔죠? 거의 다 왔죠? 다 왔습니다. 넥스트 레벨. 와. 자, Fireflies. 반딧불이? 반딧불이야, 미안해. 미안해. 아, 반딧불이 밟고 있어요, 여러분. 아. 아, 괜찮아요. 어차피 벌, 아니, 벌레래. 어차피 저를, 아, 잠깐만. 저를 귀찮게, 봐봐, 귀찮게 하잖아. 다시 해야 돼. 어, 아, 렉 걸려요. 이거 이속, 속도 버프를 걸어서 그런지 렉 걸려요. 아, 반딧불이들아, 아까, 아까 했던 것처럼, 아까 했던 것처럼. 아, 반딧불이들아. 아, 아, 눈깔.
아, 반딧불이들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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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게임 도와줄래? 반딧불이들아? 제일 대머리야. 점프, 점프. 반딧불이들아, 도와줘! 도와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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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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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근데 아울이면 올빼미거든요? 올, 올빼미 시티, 올, 올빼미 도시. 예, 올빼미 도시 반딧불이가 살아? 아, 물론 곤충은 어디서 사니까. 어디, 어디야 더, 더 되니? 여기다. 점프. 오, 오케이, 깼죠? 반딧불이 또 있네. 아, 뭐야, 반딧불이가 죽어가고 있어요. 아, 잠깐만. 아, 아, 반딧불이가 죽어가고 있어요. 아, 뭐야, 렉. 아, 렉. 반딧불이. 어. 반딧불이가 해체되었어요. 어, 세상에. 아, 뭐야, 렉. 아, 진짜. 렉이 난무합니다. 남, 난무가 뭐지? 예. 오고, 가고, 가고, 점프하고, 점프, 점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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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천천히, 천, 천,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사 레벨입니다. 오케이, 드디어 사 레벨. 이십칠 분입니다. 아, 반딧불 맵이 좀 쉬웠네. 오, 뭐야. 버섯이에요? 아. 자, 저 오늘 목표 세웁시다. 오늘 목표는, 어, 백이십 번 안에 안 죽, 백이십 번 안에 깨기. 아, 죽음, 안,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백이십 번 안 죽고 깨겠습니다. 아. 점프 잘 된 상황에서 어, 언제 가다 보면요, 갑자기 점프 데려다 말고 밑으로 떨어져요. 어. 밑에 중력이 너무 세게 나와요. 어, 다시 돌려치기. 돌려치기. 오케이. 아. 아, 신속. 어, 또, 아, 어떻게 삼십 번 남았어. 어떻게, 어떻게, 어떡하지? 삼십.
삼십 번 동안 안 죽어야 되는데. 아, 이제 이 상황에서 못 깨는데. 오, lag, lag, lag. 봐요, lag, lag 걸린다니까요. 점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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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돌려치기. 예. 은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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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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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예. 파쿠르를 계속 해보, 계속! 아. 어떻게, 아니, 이게 이십구 번 남았습니다. 이십구 번. 아, 이십구 번 남았어. 어떡해. 점프. 제발. 제발, 아. 예, 렉이었습니다. 렉이었습니다. 예. 렉이었습니다. 아니에요. 렉이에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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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아, 봐봐요. 점프대가 아래로 떨어진다니까. 점프하다가. 아니. 점프하다 렉이, 렉 때문에 아래로 떨어져요. 예, 점프, 점프, 점프. 이번, 저, 반드시 깨겠습니다. 아, 뭐야. 렉. 점프, 점프, 점프. 돌려치기. 어, 오케이. 드디어 여기까지 왔죠? 오, lag. 오케이, 체크포인트 밟았어요. 체크포인트 밟았고요. 어, 뭐야. 오. 예. 점프. 돌, 아, 돌담. 돌담 있으면 살짝 높아지니까 더 쉽죠? 뭐야, 이거 콩콩이야? 아니네. 왜 이렇게 한 거지? 이러, 이렇게 떨어뜨리려 한 거구나. 점프. 아, 아니, 아니, 아직 안, 안, 안 죽었죠? 안 죽었죠? 안 죽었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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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예, 많이 많이 갈게요. 점프, 점프, 점프. 할 수 있을까요? 점프! 아, 다 왔는데. 죽고요. 아, 네, 이 맵, 아, 여기 아, 이 레벨 아직 스킵권 안 썼죠? 스킵권 쓰겠습니다. 어, 뭐야. 저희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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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g. 스킵권 쓰겠습니다.
예. Skip one skip했어요. 예. Next level. 마지막 레벨입니다. 예. 어, Angels. 천사들. 아, 예. 이 맵만 깨면 난 드디어 그만할 수 있... 예. 이 맵 거의 다 깼어요. 거의 다 깼어요. 거의 다. 점프. 아. 깰 수 있어. 이 맵. 어, 백이십 번, 백이십 번 안 죽고 깰 수 있어. 괜찮아. 점프. 아, 아직, 아직 스물네 번 남았습니다. 스물네 번 남았어요. 아직입니다. 아직, 아직 스물네 번이나 남았죠. 절로 가자. 안녕. 점프. 아, 뭐야. 한 칸 뒤에 있었어. 아. 아직 스물세 번 남았어요. 점프. 아직 스물, 스물, 아직 스물세 번 남았어요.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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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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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많이 하는데. 아, 스물두 번. 아, 저, 좀 위태위태해졌어요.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스물한 번. 잠깐만. 자, 스무 번 안에 낄 수 있을까요? 아, 렉이었어요, 렉이었어요, 렉이었어. 렉이었어요, 렉이었어요. 뭐야, 왜 안 죽어? 저기요? 아, 렉이었어요, 렉이었어. 자, 아까 구십구였죠? 저, 저 아직, 아직 구십구 번 죽었어요. 아까 렉 때문에 점프 안 됐죠? 점프, 점프, 점프. 잠깐만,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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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g 때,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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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예, 아, 점프 안 돼요. lag 때문에. 백, 백으로 다시 돌려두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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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오케이. 아까, 아까랑 다시 돌아왔죠? 깨자. 이번에 깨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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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깨자. 제, 제, 어, 깜짝이야. 어, 어. 점프. 체크포인트 밟았어요. 이십, 이십 번 남기고. 오, 떨어질 뻔했어요. 점프, 점프, 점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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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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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자. 에, 이런 맵은, 이런 맵은 쉽죠? 쉬워요. 아주 쉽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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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저기요? 애매하니까 백할게요. 일로. 애매하니까. 예. 애매하니까 백하고 갑시다. 점프, 오케이. 점프. 여기가 마지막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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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마지막이어라. 딱 백, 백 번만 죽고 깹시다. 백 번만. 아직, 아직 백 번밖에 안 죽었어요. 하, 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쉘커, 아. 저기요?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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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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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gasps> 깼다! 어, 아, 백 번만 죽고 딱 깼습니다. 오케이! 예. Uh, thank you so much for playing. I really hope you enjoyed. 못 찍었는데. 자, 이거 올시티 노래를 듣는 것을 진짜 추천한대요. 예. 아, 여기 그 엔딩 장소구나. 예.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파쿠르 맵을 한번 해봤고요. 예, 딱 백 번만 죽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오늘은, 어, 갑자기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